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불펜의 힘을 앞세워 연패 탈출을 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롯데. 오늘은 KT를 상대로 김진욱을 내세우며 이 분위기를 이어보려 했는데요. 하지만 1회 시작을 선두타자 볼넷으로 시작했고 조용호의 안타 후 라모스의 희생플라이로 선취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더 이상의 실점 없이 위력투를 보여주면서 1대0의 스코어를 유지시켰는데요. 그렇게 스코어가 유지되다가 4회 말 이학주와 안치홍의 연속 안타로 기회를 잡았고 오랜만에 득점권에서 터진 전준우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어냈으며 이어 한동희 희생플라이까지 나오며 역전에 성공한 롯데였습니다. 최근 롯데의 득점권 성적이 좋지 못했는데 중심 타선이 필요한 순간 한 건 해주며 역전까지 성공해낸 인상 깊은 장면이었는데요. 하지만 5회 말 2사 후에 김진욱이 볼넷 2개로 흔들리고 말았고 황재균에게 역전 3런 홈런을 맞고 마운드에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김진욱이 코로나로 인한 자가격리로 몸 상태가 정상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을 텐데 오늘 그래도 좋은 내용을 보여줬으나 아쉽게 승리의 아웃카운트 하나만을 남겨놓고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5회가 아쉽긴 했지만 복귀 후 첫 경기에서 삼진도 4개나 잡아내는 등 4회까지는 손색없는 피칭을 보여준 데에서 위안을 가지고 싶은데요. 결과가 아쉽긴 했지만 복귀전으로 나쁘지 않았다는 말과 함께 고생했다는 평을 달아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올라온 이인복이 1.1이닝을 삭제시켜주며 2점 차의 점수를 지켜냈고 그에 보답하듯 6회 말 타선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롯데는 상대의 실책과 볼넷이 겹쳐 1-4 만루의 기회를 잡아내는데 성공했고 굉장히 오랜만에 터진 피터스의 안타가 적시타로 장식되며 한 점차 추격에 성공했고 고승민의 땅볼로 동점, 직후엔 정보근의 적시타가 나오며 역전까지 성공했고 이어 정훈의 적시타까지 연속으로 터지며 단숨에 6대4 리드를 만들어냈습니다. 만루와 득점권, 올해 초반 롯데가 허덕이고 있는 상황들이었는데 오늘은 그것들을 하위 타순에서 살려내며 단숨에 역전까지 성공해냈기에 굉장히 반가웠던 흐름이었는데요. 그리고 이어진 7회 말에는 안치홍의 3루타 뒤 전준우의 적시타로 한 점, 그리고 한동희의 좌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까지 터지며 9대4 오늘 경기에 쐐기를 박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8회에 최건이 올라왔는데 안타를 하나 허용하고 세타자 연속 볼넷까지 허용하며 한 점을 주고 마운드에서 내려가고 말았는데요. 어린 투수의 제구난조 어쩔 수 없는 요소이긴 했지만 이로 인해 경기의 흐름이 이상해지고 말았기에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이어 올라온 이강준이 땅볼을 유도하며 병살 코스를 만들어내긴 했지만 2루 포스아웃 후 이학주의 1루 송구 실책이 나오며 2점을 더 헌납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강준도 직후 볼넷을 내줬고 그렇게 결국 8회 2사 상황에서 마무리 최준용을 등판시키고 말았는데요. 어제 경기에서도 터프 세이브를 했었기에 스트레스와 피로가 상당했을 것 같아 이런 경기에서 등판을 최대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는데 결국 실책과 불펜의 부진으로 최준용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한 번의 등판을 이어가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오늘도 최준용은 9회 1, 2루 위기에서 상대의 핵심 타자인 박병호와 장성우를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며 오늘 경기의 승리를 멋지게 지켜냈습니다. 막판 불펜 투수들의 부진으로 상당히 크게 앞서던 경기에서까지 최준용을 연출시켰다는 점은 굉장히 아쉬웠지만 오늘 드디어 침묵하고 있던 타선이 집중력을 발휘하며 대량 득점을 해냈다는 게 고무적이었으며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며 승리를 지켜낸 최준용이 너무나도 멋졌던 경기였습니다. 중간중간 실책과 젊은 투수들의 부진은 과제가 됐던 경기였지만 드디어 막혀있던 타선의 혈이 뚫린 걸로 오늘 경기가 상당히 만족스러웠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롯데의 현재이자 미래인 최준용과 한동희의 활약으로 승리했다는 점에서 최고로 기분 좋은 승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시즌 첫 연승에 성공한 롯데입니다. 분위기 반전에 제대로 성공한 듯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이젠 부족한 점들까지 점점 메꿔나가며 롯데가 투타 조화를 성공적으로 이뤄내며 이 좋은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롯데 화이팅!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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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